자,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짜샤가 나타났습니다. 제가 좀 헬쭉해진 것 같지 않습니까? 좀 살이 빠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그렇죠. 실제로도 한 20파운드 정도 빠진 것 같습니다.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못한 이유가 좀 아팠어요. 이 감기 몸살이 심해가지고 미국에 사는 동안 이렇게 앓아본 적은 처음입니다. 감기 몸살이 거의 2주 동안 내내 아팠어가지고 병치레하는 바람에 또 이 감기 몸살이 또 입맛도 없어요. 입맛도 없고 땡기지도 않고 음식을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열도 계속적으로 한 10일간 났고, 그 사람들이 코비드냐 아니냐 여러 가지 불문이 많은데 일단은 제가 나았습니다. 뭐가 클리어 됐고요. 완벽하게 나았어요. 그래가지고 다시 이게 유튜브 찍기 위해서 나타났습니다. 살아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언젠간 볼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아시죠? 한 달 반 동안 또 쉬었더니 세상이 바뀐 것 같습니다. 뻥이고요. 세상은 그대로 있죠. 제가 좀 바뀌었죠. 살이 좀 빠졌다는 거. 그거 외에는 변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골프를 또 시작했습니다. 내가 며칠 전에 체리 힐스 골프 코스라고 웨니피에 있는 거를 갔다 왔는데 동네 시골 골프장 같았어요. 분위기가. 일하시는 분 백인 아저씨도 너무 좋았고, 계속 앞으로 짜샤TV 시청해주시고 제가 살아있다는 거를 신고를 합니다. 지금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지금 미용실에 가고 있습니다. COVID 상황에 미용실은 과연 어떻게 머리를 깎아주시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Go go go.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야, 이런 하늘 역시 캘리포니아죠. 지금 또 어저께 비가 많이 왔었는데 오늘은 햇볕이 쨍쨍합니다. 오늘도 어저께 왔을 때는 비 온다고 기상청에서 그랬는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구름 보십시오. 여기가 바로 캘리포니아. 자, 여기 왔습니다. 미용실에. 미용실에 왔는데 여기가 이제 임페리얼 사우나가 있고 낭만이란 전주점도 있고 폴라 헤어. 저는 폴라 헤어로 갑니다. 여기 본죽도 있었는데 문을 닫은 것 같아요. 여기 몰이 옛날엔 다 죽은 몰이었는데 요즘도 한인들이 이 동네 많이 이사하면서 이제 조금씩 살아나는 것 같아요. 가보겠습니다.
아, 제가 좀 일찍 왔다고 차에서 좀 기다리라고 합니다. 3시 반 appointment인데 3시에 왔어요, 제가. 그래서 앞에 보니까 한 사람이 머리 자르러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봐야겠네요, 어떻게 될지. 좀 기다리다가 제가 미국의 쇼핑몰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미국의 쇼핑몰은 보통 그 지역, 엘에이 같이 그런 번화한 다운타운이 아니면 그냥 약간 지방, 이렇게 지방이라 그러면 안 되지, 좀 떨어진 곳에 있는 시는 이 쇼핑센터가 정해져 있어요. 새로 막 땅이 있다 그래서 막 증축하고 막 시에서 허락을 안 해줍니다. 보통 이곳에 오래된 동네에는 쇼핑센터가 인구 몇 명의 어떤 포션을 차지하게 되죠. 그래서 미국은 경쟁이 그렇게 특별하게 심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한국처럼. 동네 가면 치킨집 옆 건물에 붙어 있고 막 이런데 저희는 그런 게 없어요. 여기 오니까 파킹장도 널널해요. 파킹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엄청 넓죠? 이렇게 다 법적으로 주차장도 확보해야 되고. 근데 로스앤젤레스 3 다운타운은 제외입니다. 이게 약간 시에서 벗어난 오렌지 카운티라든지 이런 시에서는 이런 규정을 두고 있어서 조금 다르죠. 보면은 건물들이 예쁘게 졌고, 그 다음에 그 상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나마 어느 정도는 좀 이렇게 해주는 것 같아요. 이 주변에 또 쇼핑센터가 어딨냐? 또 차를 몰고 또 저기 가야 돼요. 그래서 한 곳에 어느 정도 쇼핑센터가 생기면 그 다음에는 다른 곳에는 가까운 곳에 허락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이 쇼핑몰 센터가 그전에는 많이 죽었었는데 워낙 한인분들이 옛날부터 이민 온 지 25년 됐는데 그동안 계속 이사를 와서 그런지 이곳에 많은 가게들이 전부 한인 상대로 하는 가게가 많이 들어왔습니다. 뭐 옛날에 이게 미국 마켓이었는데 오늘 문을 닫았네요. 그러니까 본죽도 있고 있었고, 한의원도 또 한국분이 하시는 거고, 헤어살롱, 또 낭만주점 바베큐, 피아노 학원, 그 다음에 만두랑이 들어왔네요. 만두랑도 들어와 있고, 저기면은 여기서 가장 메인 몰 중에 상권인 임페리얼 스파. 스파는 지금 못 열지만 임페리얼 스파도 크게 있습니다.
뭐 파킹장도 넓으니까 여기도 괜찮은 앞으로 좋은 상권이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왜냐면 여기 한국 마켓이 하나 들어와야 또 사람들이 모이는데, 마켓은 전부 다 저 위쪽에 있어요. 부에나파크하고 그 라미라다 만나는 지점에 비치하고 멜번길에 한남체인, 그 다음에 H마트, 그 다음에 시온마켓 세 개가 거기 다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장을 보러 갈 땐 다 그쪽으로 갑니다. 이 쇼핑몰이 크게 되려면 아무래도 그런 마켓이 하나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해보네요. 자, 머리를 다 잘랐습니다. 멋있게 멋있게 너무 멋집니다. 여기 사장님 계시는 거 보이시죠? 제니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자, 드디어 머리를 꺾고 나왔습니다. 머리를 깎고 나왔습니다. 어때 여러분, 깔끔해 보이시나? 자, 사장님이 성격이 너무 좋아서 오늘 재밌게 머리 깎고 얘기도 하고 그러고 갑니다. 풀러튼에 사시는 분은 폴라 헤어, 제가 볼 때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가격도 그 정도면 저렴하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사장님.